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릴리즈 포인트가 아마 예를 들어서 열려 맞고 나서 릴리즈가 되는, 그래서 헤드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는 겁니다. 릴리즈 포인트 연습 방법은 오른손으로 클럽 샤프트 아래를 잡아주고요. 백스윙을 해서 오른손을 피고 이제 오른손이 미끄러지듯이 내려갈 거예요. 오른손이 미끄러지면서 클럽 헤드만 이렇게 보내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제 손이 이렇게 맞잡아졌죠. 여기서 릴리즈 포인트가 어디가 되냐면 몸 바깥쪽에서 이루어지지 않았고 쭉 와서 몸 안쪽에서 계속 이루어져서 헤드가 지면과 평행을 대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 중에 하나가 팔을 쭉 펴시면 안 돼요. 팔로우 스루는 어떤 느낌이냐, 헤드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간 헤드가 지금 제 손도 돌려줬고요. 오른팔도 지금 펴져 있죠. 굳이 팔을 쭉 필 필요는 없잖아요. 공 칠 때는 굉장히 빠르게 더 지나갈 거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관성이라는 게 생겨서 더 늘어났다가 아마 접혀질 거예요. 릴리즈 포인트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서 찾아주는 거예요.